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집~신 써니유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써니유라는 이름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본인이 last name까지 저랑 똑같은 써니유 손 들으세요. 제가 선물 보내드릴게요. <laughs> 여러분, 살면서 재밌고 신나는 일이 참 없어요. 그래서 제가 재밌고 신나는 일을 만드는 일에 좀 열심을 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 제가 어떻게 살지 한번 보세요. 이제 막 살 거야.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어, 왜 앉았냐면요, 제가 손님께서 airbnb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좀 있으셔가지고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 한국 분들이 사실은 조금 이렇게 리스크 있고 모험되는 거 잘 안 하려고 하시잖아요. 안전빵. 한국 분들은 안전빵을 좋아하세요. 저도 빵 중에서 안전빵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그래도 세상 돌아가는 거는 알아야 되고, 아무래도 제가 또 부동산 에이전트이다 보니까 손님 질문에 어느 정도는 어, 부합해 드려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서요. 제가 airbnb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려고 해요. 요즘에는 렌트 많이 하시잖아요. 투자하시는 분들이요. 렌트는 이제 한 달 기준이라서 뭐 한 달씩 받고 또 일 년 하고 또 재계약하고, 사실은 렌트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워낙에 투자하실 분들이 이자율이 높고 property가 너무 비싸지다 보니까 아, 렌트 수입은 사실 한계가 있잖아요. 막 삼, 사천 올려서 받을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투자한 투자 대비 렌트비가 사실은 그만큼 못 따라가는 게 사실이에요. 뭐 사실 렌트비로 내가 오십만 불짜리 집을 샀다. 그럼 사실은 사, 오천 받아야 돼. 근데 그럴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는 수익이 훨씬 좋고 그 어떤 것보다도, 그죠? 이 부동산 투자가 수익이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아마 부동산 채널을 보고 계실 텐데 airbnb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먼저 설명드리면요. 아시잖아요. airbnb는요, 호텔하고 가정집을 적당히 섞어 놓은 거예요. <laughs> 적당히 어떻게 섞었냐고요? 들어서 한번 보실 거지만, 제가 이제 타주에서나 이제 한국에서 오시는 손님이 많다 보니까 호텔비가 사실상 좀 비싸요. 근데 호텔에 있다 보면 아무래도 세탁기 건조기 쓸 수 없잖아요. 그게 저희 손님은 되게 불편했대요. 애틀랜타가 사실은 조금 끈적거리는 거 사실이잖아요. 좀 그런데 계속 세탁을 해야 되는데 그 세탁 서비스를 계속 부탁하고 그러니까 힘들어서 그럴 때는 airbnb가 좋겠다더라. 그래서 airbnb로 옮겨가셔서 제가 방문해서 거기서 픽업을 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았어요. 가정집하고 똑같은 상황인데 이제 두 분이 이제 방 하나 룸 렌트해서 어떤 기간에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도 있고 이제 가정 살림이 다 있어서 손님이 이제 마켓만 이제 grocery만 보시면 거기서 쿡할 수 있는 건데요. 그렇다면 airbnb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잖아요. 난 집 있어, airbnb 할래. 그래서 하는 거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 우선 시나 카운티에 퍼밋을 받아야 되는데요. 어, 가서 이제 보시면, 어, 이제 어, 한 일 년에 제가 알기로는 백오십 불이에요. 제가 하나 있어서 백오십 불인데요. 그게 매년 renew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년 백오십 불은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거기서 permit을 받으시면 이제 Airbnb랑 이제 같이 이제 결탁해서 이제 하시는 건데요. 제가 보니까 요즘에 렌트 하는 것보다 어떤 지역, 그래서 지역이 중요합니다. Location. 어떤 지역은 airbnb 하는 게 렌트 수입의 두세 배, 많게는 다섯 배까지도 수익을 올릴 수가 있어서 제가 아마 또 요즘에 미국인들은 Airbnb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그쪽으로 투자 많이 몰리는데요. 다운타운 쪽이나 아니면 뭐 스포츠 하는 데 있죠. 야구장이나 축구장 혹은 관광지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airbnb 그 하나 갖고 계시면 아마 수입 솔솔 할 겁니다. 그래서 Airbnb를 시나 카운티에 가서 신청하시면 거기서 백오십 불 주고요. Permit을 받는데 permit이 왜 필요하냐면요. 우리도 이제 집 짓거나 비즈니스 그 건물 같은 거 하시면 그 smoke detector나요. 아니면은 소화기. 소화기 설치된 거, 그거 같은 거 검사해요. 그래서 그거 검사하면 이제 Airbnb로 이제 permit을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airbnb company랑 같이 이제 합쳐서 하는 건데, 뭐 비용적인 건 여러분께서 따로 연락하셔서 하시면 돼요. 근데 airbnb 하려면 나는 어디서 살아? airbnb 하셔도요, 손님이, 집주인이 거기에 사셔도 돼요. 그리고 한 달 이상을 할 경우나 아니면 집주인이 그 airbnb 하는 집에 같이 거주하시면서 룸에서 사실 경우는 permit도 필요 없어요. 좋죠. 그래서 이제 short-term으로 하실 경우, 그러니까 한 달 미만이죠. 하실 경우에 그게 short-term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permit이 필요한 건데요. 거기에 대한 절차는 여러분께서 카운티나 시에 가시면 다 설명해 주세요. 근데 그러면은 저희 손님이 이제 안에를 어떻게 꾸며놔야 돼? 그러는데요. Empty 해 놓으셔도 되는데요. 그러면 가격이 좀 저렴하고요. 조금 받으실 수 있으면 침대랑 그다음에 부엌용품 같은 거 있잖아요. 물론 세탁기, 건조기, 냉장고는 필수입니다. 그런 거 준비해 놓으시면 한 이백 불에서 이백오십 불 더 받으실 수 있어요. 저희가 지금 다운타운에 이제 하나를 사가지고 제가 사실 살짝 flipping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 제가 한 사실 사십 정도 들었거든요. 사십 정도 들었는데 어, 올 여름에 보니까 이제 학교 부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타주에서 summer school이 그렇게 많은지 제가 아이들 학업에 거의 <laughs> 정신을 못 써서 그랬는데 어, summer school 때문에 타주에서나 이렇게 다른 나라에서 한국, 중국에서도 오더라고요. 와가지고 summer school 하는 아이들이 호텔에 있을 수 없잖아요. 그죠? 기숙사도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Airbnb가 정말 완전히 fully 꽉 차가지고요. 어, 방 하나당 집 하나 빌린 걸 돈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네 배 이상의 수익을 받고요. Airbnb는, 어, airbnb company랑 같이 하면요, 청소비랑 다른 비용을 다 같이 share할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집 주인이 어, airbnb 거기서 가져가는 것보다 훨씬 많은 포션이에요. 훨씬. 그 비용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만약에 Airbnb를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 써니가 다 알고 있고요. 제가 몇 개를 어, 저희 손님이 하셨고 또 제가 직접 하는 게 하나가 있어서 여러분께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는데요. Airbnb의 수익은요. 어, 내가 그냥 통장에 차곡차곡 쌓으면 안 돼? 그러는데 쌓아도 되는데요. 무조건 Airbnb는 아무래도 기업이기 때문에요. S company를 설립하셔야 돼요. 저는 company가 많은데 그 중에 하나 S company를 <laughs> 여러분께서 설립하셔서요. 거기에 거기 수입을 하시고 tax 보고도 따박따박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렌트하는 사람들 나중에 ten thirty-one exchange 할 때 어, 세금 폭탄 맞았다 막 쓰러지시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정확히 그거에 대한 넘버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제가 어, 시작부터 끝까지 책임져 드리고요. 그다음 애틀란타는 어느 곳이 airbnb 하기 좋은 곳이야. 위치 선정이 겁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airbnb 할 집은 조금 다르게 생겨 먹어야 되거든요. 그런 거에 대한 아이디어, 그다음에 information 제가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이에요. 지금 하셔야 돼요. 이제 사람들이 호텔에서 묵는 그런 불편한 것을 기꺼이 포기하고요. airbnb 깨끗하잖아요. 훨씬 더. 그게 이제 호텔보다 Airbnb가 올라가는 때가 곧 와요, 여러분. 곧. 지금 준비하시면 여러분 부동산 부자 될 수 있어요. 저도 부동산 부자 되고 싶거든요. 여러분하고 같이요. 여러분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집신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